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연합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으면 사탄이 공격할 거리가 없어집니다. 우리는 온전히 승리를 얻어야 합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 속에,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기셨지만 우리는 그 과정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넉넉히 이겨야 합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기려면 영, 혼, 육이 균형 잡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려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고 그런 자격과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권세가 주어졌는데 이 권세는 성령이 임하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영, 혼, 육이 균형 잡히면 호감 가는 사람이 되고 이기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의 권세가 강해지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충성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권세의 강도는 친밀함의 강도, 신뢰의 강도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만큼, 헌신한 만큼 권세가 강해지고 믿음이 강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축복과 능력을 누리게 됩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풍성함을 누리기 원하십니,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충실하고 신뢰해야 하고 연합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고 살길 바랍니다. 여기 모인 모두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더 회복될 것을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신 권세를 선포하며 기도합시다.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예수님과 연합할 때 사탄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두려움은 물러가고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의 삶에 흘러넘치게 해달라고 다 같이 주여 삼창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